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8장 31절에서 32절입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오늘의 묵상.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의 확신이 폭발하듯 터져나오는 구절입니다. 그는 마치 모든 의심을 향해 외칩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라면 누가 감히 우리를 대적할 수 있겠는가? 하나님은 이미 자기 아들을 내어주셨습니다. 그보다 더 큰 선물이 있을까요? 아들을 주신 그 사랑은 한계 없는 사랑, 계산하지 않는 헌신, 끝이 없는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지 않을 것을 아끼지 않으십니다. 그분의 마음에는 인색함이 없고 오직 사랑의 충만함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단지 위로가 아니라 관계의 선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편이시다. 그분은 대적자가 아니라 변호자이시며 채찍이 아니라 손을 내미시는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 발견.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 편이신 분으로 만납니다. 세상이 등을 돌려도 상황이 무너져도 그분은 여전히 우리 편에 서 계십니다. 하나님은 아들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 그분은 사랑을 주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 사랑 안에서 담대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하신다. 이 한 문장으로 인생의 두려움은 작아지고 믿음의 확신은 다시 피어납니다.
마음의 결단. 주님, 제가 세상의 시선보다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더 크게 믿겠습니다. 주신 사랑 앞에서 더 이상 의심하지 않겠습니다. 주님이 아들을 주셨다면 내 삶에 필요한 것도 반드시 채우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두려움 대신 담대함으로, 염려 대신 신뢰로 살겠습니다. 오늘의 기도. 사랑의 하나님, 나를 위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신 그 사랑을 기억합니다. 주님, 내가 흔들릴 때마다 이 진리를 붙들게 하소서. 누가 나를 대적하더라도 하나님이 나를 위하신다면 나는 흔들리지 않음을 믿습니다. 오늘도 주의 사랑으로 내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그 사랑 안에 담대히 걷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